음, 산초나무가 있네. 산초 나무가 있네요. 산초. 그때서 한번 해보 도록 하겠 습니다. 10월 25일 토요일 오전 9시 56분 을 지나가고 있고요 현재 위치는 선유도 끝자락이라고 해야 될까요 채만금에는 바람과 파도가 세서 어, 낚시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쪽으로 나왔습니다 40g 메탈 한번 그래서 불고 있기 때문에, 첫 캐스팅은 천천히, 음. 천천히 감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이 수심이 깊지는 않기 때문에. 오. 하하. <laughs> <laughs> 오호. 나는 가슴 아파어 오샤. <laughs> 이 뭐죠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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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. 예? 가보징. <laughs> 아이고, 메탈에 가보징 언니. <갑오징어니니 웃음> 와. <laughs> 이야, <laughs> 이게 뭡니까? <웃음> 갑오징어. <웃음> 아 설마, 조그마한 광어지 않을까 생각했는데, 네, 갑오징어님께서 오셨습니다. 고맙네요. <laughs> 너 뭐니? <laughs> 어, 여기, 그 애기 가져와서 해야 되겠네요. 아, 갑오징어 귀엽습니다. <웃음> 먹물. <웃음> 와 먹물 엄청 쏟는데. 갑오징어라니. <laughs> <laughs> 어. 어 왠지 이쪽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. 어. 으아, 여기. 오, 어, 저쪽에 느낌이 삼치가 있을까요? 잠시. 오, 오, 있다. 와, 여기 뭐 있는데요? 오케이. 아하 이쪽에 어? 어? 히트. 어? 어? <웃음> 느낌? 봅시 <laughs> 뭐지? 착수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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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지 모르겠네. 이게 뭐지? 보자. 음? 아, 분명히 뭔가 있는데. 어? 도망. 어 있다. 야, 여기 앞에 있네요. 오! 와 오, 궁금해. 여기 바로 앞에. 착수. 표층. 이포 표층에 뭐가 있는데. 차이어 <laughs> 뭐야. 우와. <laughs> 아이고 이런. <laughs> 야. 표면에서 불기는 하는데, 한번 던, 던져나 보죠. 낚시하러 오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는데 갑오징어 낚시를 좀 많이 하시는 거 같아요 실제로도 메탈로 갑오징어 올라온 거 보니까 애기를 가져와서 어 여기서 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내일 애기 가지고 한번 다시 도전해 볼까 봐요 오늘 운이 좋게 갑오징어 한 마리 데려가고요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꿈에서 시간 Tonight's young, it ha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So long.